놀자.
자, 2라운드. 자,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게임이 흘러갈지.
YIHOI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자, 이번에 퍼지면서 지금,
이번 고대는 재즈님 팀이 픽한 거거든요.
저기, 예.
한번 지켜보시죠.
자, 신경전 치열합니다, 지금.
오!
이야,
아, 숄더 피킹 하다가 골로 갔어요.
이야, 치열합니다, 이거 진짜.
이야!
와, 스키님 진짜 장난 아니다.
외로울까봐 같이 보냈어요.
오, 땀 떨어졌고.
자, 여기에서 팩스 선수가, 하지만 지금 이게 너무 기울어 버려서. 자, 여기서 양 선수도 한 명을 땄습니다, 지금.
아이고.
방탄복 2명이 사라졌어요, 지금.
이러면 모르겠는데요, 또? 자, 여기서 구석에 숨은 걸 못 보나요, 설마? 자, checking하면 안 보이네요.
이야,
아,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두 번 봤어요, 두 번 봤어.
아이고!
자, 여기에서 설마
이변이 일어나나요?
이거를 게임을 이렇게 잘 풀어나가나요?
남은 시간 25초, 10% 회수했습니다.
자, 빠르게 빼는데요, 지금?
20초.
쫓아간다, 쫓아간다.
자,
아이고!
10호 다운, 10초.
야, 이 선수가 선수가, 아, 시간이 안 되네요, 이게.
저쪽에서도 접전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이러면 돈도 못 법니다.
아이고.
거지 됐어요.
아이고, 잘 풀어나갔는데 정말 아깝습니다, 이거.
아깝다.
아, 정말 아깝습니다.
750원. <laughs> 마음이 아파요.
2킬은 했지만 초라한 돈을, 이거는 어떡합니까, 이거.
어떡해. <laughs> 진짜 초라하다, 750원. 어떡해.
혁계 보고 자살했어야 되는데.
자, 그냥 털죠. 돈이 안 맞으니까 그냥 털어내는 모습입니다, 지금. 돈 맞추려고. 자, 프로작 선수 숄더 피킹하고 있죠? 자,
환적 실수.
연막탄 하나 더 던집니다.
지우고.
자, 침착합니다, 진짜.
Mid smoke 좋네요.
자, 침착해요. 자, 여기 가려졌고 지금 mid 나갔습니다.
Smoke.
자, mid 가려졌죠 지금.
아, 이제 가네요.
자, 팩스 선수 바로 앞에.
하지만 상대가 제주 선수거든요. 먼저 못 가요.
자, 900원.
500원!
자, 1800원.
1800원!
돈 벌었다잉.
자, 여기 몰라요 지금? 뒤에 몰라요? 서로 못 봤어요 지금? 엇갈렸습니다 지금.
아우!
아!
아, 이걸 놓쳤다!
이야, 파나 선수 살벌합니다 진짜.
살벌해.
화재 진압을 했지만,
지금 하지만 빰이 drop된 상태라서 이건 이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이야, 파나 선수.
와우. 아이고!
아이고, 아깝습니다.
방금 시간이 없었나?
그쵸, 시간이 없었죠.
예.
아, 그래서 침착하지 못했구나.
야, 살벌합니다. 그래도 지금 총 많이 뺐어요.
잘 땄어.
4명을 뺐기 때문에 상당한 이득이죠.
어, 잘했다.
그 와중에
이번에는 디글만 사고. 자, 저력을 그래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가는 길목마다 smoke가 펼쳐져 있어요.
살벌합니다. 지금 이거 어떻게 합니까? 갈 데가 없어요.
어떻게 들어올 거야.
뭘 할 수가 없어요.
제 smoke 너무 깔끔하게 다 펴졌고 러쉬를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상황. 자, 휠체어 선수가 한 명 끊고 이 각 보기가 어렵죠. 많이 어렵습니다. 이 각 보기가. Boosting 하나요?
Boosting을 모릅니다.
자, 양 선수.
Boosting 여부를 몰라요.
이야.
와,
하지만 HP가 없습니다 지금.
아이고!
자,
터널 안에 아직 사람 하나 있거든요.
여기서 몽 선수가 checking 하나요? Checking 하나요? 이야.
와우!
자, 심플 사운드 들렸고.
아이고,
그냥
아,
보이면은 죽네요. 와, 정말 살벌한 게임, 살벌한 게임입니다, 진짜로.
아, 진짜 땀 무섭다.
자, 아직 게임은 안 끝났습니다. 게임은 지금부터죠, 또.
가보자이.
자, 양측 다 full buy인 상황. 자, mid 나옵니다. 자,
뭘 할 수가 없어요, 테러.
너무 탄탄합니다, 지금.
눈먼 상태에서 대가.
와우.
너무 탄탄합니다.
와우.
이야.
미드 엄청 잘 지켰어.
이러면은 테러 선수들이 지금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와.
임페로는 구경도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아니에요.
아, 이거 진짜 이거
또 모르는 거잖아요?
CT 선수들이 아우, 피지컬이 살벌합니다, 진짜로.
솔작 선수가 괜히 0kill인 게 아니에요, 지금. 못해서 0kill이 아닙니다. 저걸 못 만나서 0kill이에요, 지금.
지금 숨이 턱턱 막혀요, 진짜로. 아, 포지션 자체가 너무 탄탄하게 가져가니까. 자, 뺑 까고 나갑니다. 자, 할로 선수.
아우.
자, 양 선수가 이거를 트레이드 kill 내주면서. 자, 이거. 자, 재즈 선수가 보는 걸 잘 봐주고 있죠, 지금. 야, 휠체어 픽 선수.
와.
야, triple kill을 내면서. 자, 화나 선수.
아이고.
자, 이거 휠체어 선수가 너무 잘 잡아줬죠, 지금.
고대에서 날라다니시네.
상대방 팀 픽인 아누비스에서도 저 정도였는데 지금 본인들이 하고 싶다고 고대 픽을 하니까 그냥.
와.
자, 수면장입니다, 수면장.
그냥 밟고 그냥 막으러 가요.
그냥 불을 밟고 그냥 나가버리네요. 자, B push 나왔고.
진짜 불나방이다.
자, 잘 끊어줬어요.
자, 지금 CT가 포지션 많이 애매해졌습니다, 지금. 자, 뒤로 쭉 빠지죠, 지금. 안전한 포지션으로. 봤습니다, 지금.
봤습니다.
봤어요. 자, 미드 둘.
어쩔 것 같다.
자, info 나왔고. 어우, 할로 선수가.
에이메이는 뚫고 나왔지만 잡혀버린 양 선수.
자, 여기에서 몽 선수가 요거를 프로작 선수를 잡아내면은 이것도 몰라요, 지금.
하지만 돈은 엇갈렸어요.
자, 엇갈렸습니다. 엇갈렸어요. 이거 모릅니다. 변수 나옵니다, 이거. 이러면. 자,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이고.
자, 변수는 났습니다, 지금. 노조미 선수. 이야, 이거를 바로 트레이드 내면서
아이고. 아, 트레이드가 진짜 잘 난다.
그냥 바로 납니다. 트레이드가 지금 계속 보면은 깔끔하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니까. 어.
테러 선수들 입장에서는 지금 멘탈이 좀 많이 나가지 않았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줘.
그렇지.
상대방이 지금 너무 탄탄하게 지금 방어를 하고 있어요.
또 돈을 끌어모아서 어떻게든 다 이렇게 맞춰봅니다. 일단
자, 들어가는 거 봤습니다. 자, 엘보 나가나요? 자, 백수 선수가, 자, 여기서? 프로작 선수.
빰다운.
이야.
오, 그래도 2kill 했다.
자, 휠체어 픽 선수 혼자 남았습니다.
이 선수 왠지 혼자 또 해줄 것 같아요, 느낌이.
자, 휠체어 픽이 아니라 이건 버스. 와. 아, 자.
상대방 휠체어 족족 태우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이거 휠체어 신세를 만들고 있죠, 지금.
아, 한 명 더.
와,
너무 엇갈립니다, 또.
부딪혔어요? 부딪혔어요?
설마? 이거를 휠체어 선수가
야!
와, 이건,
휠체어 판매 우수사원.
지금 이 정도면은 지금 휠체어를 타게 생겼어요, 진짜로.
와, 아, 장난 아니다. 난 못 보겠다, 이거.
너무 잔인합니다, 지금.
진짜.
자, 이걸 또?
어, 맞아가지고.
자, 펜트가.
어우, 이번에 미드 세게 먹네.
자, 이번에 잘 풀어줬어요. 잘 풀었어요.
어우.
자, 스티 선수가 지금 발수 들었고. 자, 여기서 재즈 선수.
아, 이걸 놓쳤어.
이야, 몽 선수가 피킹 정말 잘했습니다.
와. 와.
근데 스티 선수. 자, 그냥 A 사이트로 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자, 스티 선수. 자, 소리 들었어요.
오,
자, 이러면 도넛 알죠? 도넛 알죠, 이거? 도넛 알고 있습니다, 지금. 자, 불 있죠, 지금.
와!
자, 이걸 스티 선수가 클러치를 또 해냅니다.
와, 진짜 이게 뭐. 나는 진짜 감탄사밖에 안 나와. 나 뭐 할 말이 없어.
숨이 턱 막혀버리네요, 진짜로.
휠체어 접은 본캐가 뭐냐고요? 모르겠는데.
파벳98입니다, 파벳98.
아, 498이래요. 본체라고 말해서 뭔 말인지 몰랐어.
정말 잘합니다.
진짜 넘사다.
자, 재즈 선수 여기에서 또 지나가는 거 끊어주겠다는 생각인데, 피킹을 나갑니다, 지금.
말도 안 되거든요. 지금 애따블 들고 지금 어디까지 나가는 거죠, 이 선수?
지금 피킹을 갑니다, 오히려. 자, 팩스 선수가 이거를, 자, 몰라요, 근데?
아유!
한 명 더 있는데?
이야, 잡아냅니다.
자,
오!
샷이 정말 좋네요.
<laughs>
제 개개인적인 피지컬이 다 좋은데, 야, 그 운영면에서 이제 CT 선수들이 운영력이 확실히 좋습니다, 지금. 자, 프로작 선수 한 명 끊어내고, 자, 여기에서 한 명 더 끊어낸다면,
오, 타이밍, 설탄.
아, 해필. 꼭 저럴 때 유틸이 들고 싶다니까?
자, 여기서 휠체어 픽 선수가 여기서 1kill을 더 내나요?
와우.
자, 숨이 막힙니다. 이러면.
악몽이 헤이.
자, 이거 도넛에 있는 거 아는 것 같아요. 지금 눈치챘습니다.
뭐, 갇혔어.
지금 알고 있어요. 이거 지금 다 얘기 째고 있어요.
와, 놓치지 않아요.
자, 너무 셉니다. 이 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너무 셉니다. 진짜로.
무기를 바꾸면서 살짝 늦어지는.
자, 야구 선수가 제지를 해줬어요. 자, 팩스 선수.
아이고, 재진님이 계속 잘리고 있어요.
자, 휠체어 선수가 여기서 지금
아, 체크 안 하죠, 체크 안 하죠.
자, 이거 칼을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칼. 아이고, 근데 이거를 바로 또 트레이드가 바로 났습니다.
근데 칼을 했어, 또.
1,500원? <laughs>
1,500원이 좀 크죠.
일단 거미 다운인 상태.
프로작 선수가 뒤를 밟았는데, 자, 잘 엇갈렸어요 지금. CT 선수는 지금 같이 움직이겠다는 생각이죠 지금. 불필요하게 따로 가서 끊길 필요 없이 그냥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러면 더 힘들어지죠, 테러 입장에서는.
33초? 돌리기도 애매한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아, 못 봤나요? 머리가 살짝 보였는데. 아, 못 본 것 같아요. 사운드.
아, 뚫었어요.
아, 못 들었습니다.
우와.
오!
오.
반응으로 이겨내는 모습?
자, 사운드 들었죠 지금. 10불 가는 거 들었습니다.
아! 으아!
여기에서 프로작 선수가 사운드를 정확하게 들었습니다 지금.
와, 사운드, 사플 중요. 나 보면서 배워야 하는데 너무 감탄만 하게 되네.
정말 살벌합니다 지금.
<laughs> 살벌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경기야.
무섭네요, 무서워.
진짜로. 너무 무서워요.
제가 딱 저 자리에 있었으면은 그냥 탭 눌러서 다 신고 버튼 눌렀어요.
<laughs>
자, mid 한번 try.
아이돌.
아이고!
자, mid try를 나가지만 할로 선수가.
다 잘라줬어.
자, 몽 선수.
아오.
깔끔합니다. 지금 테러리스트가 mid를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탄탄합니다.
아, mid 진짜 중요한데.
막판이라도 딱딱이 나오나요?
너무 탄탄하게 지금 막고 있어요.
고대 진짜 잘한다.
아, 여기서 재즈 선수 또 나가죠, 이거?
아, 잘랐어요. 아,
자, 핑크 선수가 바로 백업을 해주면서. 자, 이러면 또 멘탈 나갑니다, 이러면.
그 작업이 하나 더 났어.
자, 프로작 선수. 너무 깔끔하게 막혔습니다, 지금. 지금 이 포지션 자체를 보세요.
깜다운까지.
지금 너무 깔끔하게, 너무 다 잘 보고 있어요.
각을 다 봐.
다 보고 있습니다.
와,
자,
반응 진짜 장난 아니다. 오,
굿하프. <laughs>
오.
저였으면 욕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야, 뭐하냐, 해꺼라.
<laughs>
저였으면 욕했을 것 같은데, 야, 근데 서로 이제 아는 사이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와, 진짜.
자, 빠르게 A러시를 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양 선수가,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뭔가 이상한 거 눈치챘어요. 뭔가 이상해요. 뭔가 이상해.
자, 아이템이 너무 완벽합니다, 지금. 자, lurking도 있고, 이 선수가 지금 5번 선수가 지금 잡힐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이러면.
엉뚱,
오,
오, 공 선수. 자, 좋습니다.
그림자 봤어?
자, 노즘 선수도 1kill.
오.
자, 프로작 선수가 여기서,
아,
이야, 이거를 프로작 선수가 3kill을 그냥 연달아 하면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갈아 마시면서 이렇게 결승이 끝납니다.
와, 결승전 이렇게 끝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C팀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B팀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야.